제가 기다리는 리플 상승은 이거예요. 우리 지금 이거 나와야 됩니다. 15만 9천 프로짜리 상승. 15만 9천 프로. 여러분, 1000%면은 10배잖아요. 자, 그럼 10,000%면은 100배예요. 10만 프로면 1000배입니다. 그것도 1598배짜리. 이게 상승이 한번 시작되면은 이때 17년도에도 그랬고 엄청나게 세게 흔들어주고 차트를 그려줍니다. 수렴이 끝나니까 이게 나왔다. 더 흔들어도 얘는 다시 가게 된다. 한번 상승이 시작된 이상 얘가 밑으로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도 지금 제 생각으로는 얘가 마이너스 8%까지는 빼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개미들을 제대로 털어내는 거고, 이게 일자로 쭉 그냥 one way로 이렇게 쏘았다면은 그럼 개나 소나 다 돈 벌어요. 그냥 우상향도 이게 한 방에 가파르게 간다면은 올라타는 사람들 다 돈 법니다. 제대로 흔들어주면서 차트를 그려줘야지만 올라갈 수 있고, 지금의 이 차트도 현재 자 일봉상으로 보면 이건데 4시간 봉상에서 나온 바로 라이징 웨지 패턴이 출현을 하게 됐다 이겁니다. 지금 한참 올라서 유튜브 찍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진작부터 집 팔아서 리플 때려 박으라고 말했던 유튜버가 저예요. 조회수 862회 나왔어요. 집을 팔아서 리플을 때려 박으라 하는 그런 미친놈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분양가, 집을 살 때 그거를 비교했고요. 그리고 부동산이 아니라 바로 리플을 얘기를 했고요. 이런 사람이 어딨어요. 올라도 오른 게 아니라고, 1,500원은 오른 게 아니라고, 지금 흔드는 거 아주 좋은 일이라고. 여러분들 더 흔들어야지 제대로 필 수 있는 거라고. 그리고 결국에 이렇게 가게 됐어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오늘 이 영상 보시면 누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누르라고 말 안 할게요. 알람 설정까지 누를 수밖에 없는 컨텐츠 지금부터 제작하도록 할게요. 짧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이때 17년도 같은 패턴이 나오기 위해서 여러 전문가들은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17년도에 그 랠리가 지금 또 가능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그마다 매수세가 터져야지 양봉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매수가 많이 따라 붙을 수 있는 그러한 호재거리, 이슈, 공시, 일정 이런 것들이 더 많이 터져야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인사이트를 넓혀야만 합니다. 아마 소송이 끝난다? 이렇게 뻔한 거 말고요. 국가들이 돈을 넣을 수 있는 그러한 재료, 바로 12월 4일부터 리플사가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합니다. 그리고 뉴욕에서 금융 당국이 이거를 승인을 했기 때문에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뉴욕에서만 오케이를 한 게 아니라 현재 홍콩에서도 이 리플은 소송이 진행 중인데 당국의 회사도 아니라 미국의 리플랩스와 함께 부동산, 주식 이런 자산들을 토큰화할 수 있게 리플의 기술력을 사용하면서 이제 CBDC를 개발을 하겠다, 이 얘기가 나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드디어 실행을 할 수 있는 거, 그거 12월 달부터입니다. 그리고 1월 달부터는 전 세계가 채택을 할 수 있도록 SEC에 대한 그 소송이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부동산이 맞을까요? 아니면은 코인이 맞을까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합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현재 중국이든 한국이든 간에 경기 침체 우려, 지속적인 하락, 그리고 한국도 부동산 하락, 아니, 서울 빼고 다 빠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아무리 빠진다 하더라도 현재 청약에 당첨이 된다 하더라도 분양가 그거 아예 답이 없어요. 자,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자, 500만 원씩 200개월 17년 갚으면은 원금만 10억 이상은 되긴 합니다. 이자 따로고요. 500만 원씩 200개월 갚으면은 10억 이상은 된다. 그게 너무 힘들어서 250만 원씩밖에 갚질 못한다면은 곱하기 2 하면 됩니다. 34년, 자, 400개월 갚으면은 상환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250만 원씩 본인이 벌어왔던 돈을 다 집에다가 갖다 내시고 400개월 동안 아프지 말고 잘 살아 있으셔야 돼요. 다쳐도 안 돼요. 전쟁 나도 안 됩니다. 지진 나도 안 돼요. 본인이 다니는 그 회사가 400개월 동안 망해도 안 돼요. 거기서 잘려도 안 돼요. 자, 그리고 재미없다고 때려쳐도 안 돼요. 힘들어도 다녀야 돼요. 그냥 잘 다녀야 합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그러면은 본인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러한 자산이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 한국만이 아니에요. 중국도 그렇고 홍콩도 그렇고, 자, 한국도 그래. 그리고 이 홍콩은 부동산 그 땅값 한국보다 선릉보다 강남보다 더 비쌉니다. 주차 하나 되는데 그 주차 요금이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그냥 월세만큼 나간다 보시면 돼요. 그런 국가에서 현재 부동산, 주식, 자산을 토큰할 수 있는 솔루션을 리플과 함께 진행한다. 그리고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CBDC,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죠. 그 CBDC를 홍콩의 자국의 회사도 아니라 미국의 리플과 함께 한답니다. 그 자국민들이 먹고 살지 말지 그 문제가 걸려있는 게 바로 화폐 문제인데, 이거를 아직도 소송 중인 미국과 그리고 미국의 리플랩스와 함께 한다고? 얘네들은 지금 알고서 저러고 있구나. 앞으로 뭐가 본인들을 지켜줄 수 있을지 이제서야 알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르기 전부터 여러분들을 지켜줄 수 있는 자산이 리플이라고 정확하게 말했던 유튜버고요. 641원 아예 2600원에 왔어요. 이거 내린 것도 아니고요. 마이너스 8% 뺀다? 매수로 대응하는 게 그게 현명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을 능가할 가능성이 있는 그 유일한 암호화폐는 사실상 리플밖에 없었기 때문에 테더나 비트나 실질적인 유동성을 갖추고 있다 하더라도 비트코인 지지자들이랑 SEC랑 기관들이 리플을 공격하는 그 이유, 그들한테 위협이 될 거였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공격을 해왔던 겁니다. 이제 진실은 또 밝혀지게 되고, 그리고 리플의 가격, 그 가치 제대로 인정받게 되는 순간 그거 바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리플을 사용하겠다, 채택을 하겠다, 이게 너무나도 늘어나게 되니까 공급은 어떻게 해요? 고갈이 돼가고 있는 듯해요. 수요는 급증해요. 수요와 공급의 원칙, 이거 가격 상승의 명분이었고 비트코인이 1억을 갈 때와 똑같은 조건이 형성이 됐다. 그리고 리플이 가격이 낮을 때 제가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010-6681-2441 100% 무료라고 나한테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알아보기 편하게 코인 단타 이렇게만 써서 보내도 알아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코인 단타, 이러면은 구독자분들 얼마나 벌리게 되는지 한번 도와줘 보겠다. 870%. 그 개인 번호 그냥 이렇게 오픈해버리죠. 010-6681-2441. 제발 좀 열정이 있으신 분들만요. 돈 벌 의욕이 있는 분들만요. 그분들, 구독 누르신 분들 이거 진행할게요. 약속대로 이번 주말 이벤트 이겁니다. 이거는 제가 월요일 아침까지만 문자를 확인하고 아예 그냥 진행 안 하고 끊어버리겠습니다. 투자지원금 최대 500만원의 이벤트 010-6681-2441. 자, 문자로 그냥 구독 그거 아니면은 코인단타 이렇게 써서 보내시면은 제가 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보답입니다. 그리고 구독을 누르신 분들에게 드리는 보답이에요. 010-6681-2441. 이거 지금 문자 폭주하면은 읽어보는데 시간 소요됩니다. 일요일, 월요일 여러분들한테 자, 이번 12월을 정말 즐겁게 맞이할 수 있도록 제가 끼치는 선한 영향력이라는 거. 그리고 이게 진짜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무료 방송이기 때문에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자, 010-6681-2441. 자, 문자로 지금 바로 남기세요. 구독 이렇게 두 글자. 자, 들어오는 문자는 바로바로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그분들에게 이런 기회 제가 한 번 더 안겨드릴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판단을 해볼게요. 자, 좋아요 버튼 하나씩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 다 남겨주세요. 응원의 댓글 다 읽어봅니다. 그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더 노력합니다. 더 열심히 달리고 있도록 할 겁니다. 행복한 주말이 되실 걸 제가 압니다. 그리고 이번 12월 저보다 더 빛나게 될 이번 연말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010-6681-2441. 다 들어오는 문자는 구독 이 두 글자 보고 바로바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고요. 금일 영상 빠르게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십시오. 다음 주 평일 정말 더 즐거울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빠이빠이.